아니 너 전화 어떻게 생겼지?
아, 승아 형이나 전하 형이나.
야, 읍지 본명이 뭐야? 봐봐, 내가 김우현이잖아? 고현아. 이응이랑 히응만 바뀜. 데스티니.
그랜절. 얍!
아니, 내가 뭐 스쿼드 대회 이런 거면은 뭐 나갈 만해. 근데 본캐 킬내기를 나랑 하려고 했다는 거 자체가 약간
재밌잖아요. 차 안 끌어요, 오빠?
하지 마. 읍지야.
<laughs> 네.
아니야.
Why? 왜 why?
행복해서. 들리는 것 같아.
어떤 거요?
내 심장 소리.
아, <laughs> 뭐야. 아, 정신이 안 나냐, 왜 이렇게. 집중이 안 되지, 왜 이렇게? <laughs> 아, 이렇게 집중이 안 되지? 아,
빠뽀가 학교로 오래 같은 방이라고. 학교 갈래?
같은 방이에요? 아, 이거 근데 서열 정리 당하면 어떡해요?
다음 판 하는 거지.
이겨줄 거죠, 오빠? 빠뿌 정리 좀 해주세요. 꼴보기 싫으니까.
근데 너 진짜 이기려고 나랑 하자 한 거야? 아니잖아.
아,
나는 나랑 팀하려고 하는 사람들 중에 저는 뭐야 성능 60 있는데 하는 사람 못 봤는데.
성적 욕심은 없지만 최선을 다해보.
어디야 어디야? 내려와 내려와.
제 반대편? 저 죽진 않아요. 에이?
빠뽀 어디 갔냐?
어, 씨발! 화염병! 야,
아니! 오케이. 합방하고 싶은 마음 알았어. 이런 거였구나.
어딘지 알죠?
1번?
네. 그 권총 에임 보니까 빠뿌 맞는 것 같은데. 아닌가? 진짜 연병 지랄.
아, 씨발 깜짝이야.
깜짝이야.
여기 있잖아!
아, 미안해.
오, 존나 깜짝 놀랐네.
아, 나도 깜짝 놀랐어.
오, 아니 읍지야.
네?
그렇게 합방하고 싶었어? 자살할 정도였어? 오케이, 오케이.
아니.
아니야, 알겠어, 알겠어. 더 이상 말 안 해도 돼. 여기서 시그널 바로 확인했다. 화염병 자살. 자살 플러스 구라핑. 오케이, 오케이. 반대편 계단도 있다.
반대편. 아이고, 1층이다.
아니 읍지야. 그냥 합방 아니야.
아니.
너 씨발 너 지금 대전 출발해 너.
아니.
출발해! 내일 이사니까 그 이사 짐 좀 들어라 야. 아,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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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 아쉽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녹아버리네. 아씨, 뭐야.
잠깐만.
저 반개에서 조심조심 보는 중. 저희 옥상 하나요? 돌집?
말로 해 읍지야. 합방하고 싶어요.
여기까지 내려온지 몰랐어요.
이거 클리어하자. 반대편 계단. 여기 읍지야.
제가 먼저 갈게요.
아,
아이씨. 그 와중에 단발로 바꿔버리네?
왜 그러는 거야?
모르겠어요. 내 속마음인가? <laughs> 아니야. 스쿨고?
아니, 읍지야.
<clears throat> 네.
아니야.
왜요?
600 필요해?
필요해요. 왜요? 왜 웃어요?
<laughs> 아니,
Why? 왜 why?
행복해서. <laughs> 읍지야 했는데 채팅창에 사랑해 이지랄 존나 올라오구나.
아, 뭐라고요? 사랑해?
그만해! 씨발 집중 안 되니까.
근데 너 이상형이 있어, 읍지야?
이상형이요?
어.
딱히 없어요. 막 정해져 있진 않고 그냥 배그 잘하는 사람?
그래서 이상형 월드컵에서 블랙워크 뽑은 거야? 나 빡치네.
어, 아니. 다시 하자. 차 안 끌어요, 오빠?
내리지 마.
응, 아니 나도 빡겜 중인데? <laughs> 실력이 이런 걸 어떡하라고. 아이고, 뭐야. 아이, 뭐야. 진짜, 진짜 빡겜. 아, 정신이 안 나냐, 왜 이렇게. 집중이 안 되지, 왜 이렇게? 아, 왜 이렇게 집중이 안 되지?
구상 몇 개야? 나 빵개인데.
어, 두 개 드릴게요.
몇 개 있었어?
한 개, 아, 세 개.
3분의 2나 준다고? 지가 나랑 합방할 생각에 집중이 안 된다 했다고?
에? 무슨 소리예요? 그런 적 없는데.
없다는데요? 저 새끼 블랙. 내가 서울 올라가면 되지?
네.
저 킬내기는 많이 잘 못하는 거 사람들 다 아는데 이거 킬내기 대회잖아요. 읍지가 하자 했어요. 나 이거 있는지도 몰랐어. 들리는 것 같아.
어떤 거요?
내 심장 소리.
아, <laughs> 뭐야. 아, 개쫄았는데.
가자, 읍지본.
읍지, 읍지.
차 타고 빙글빙글 돌다가 총 쏘면 거기 꼬라박고 싸우는 거야.
네.
네.
오케이.
좀 보급 따라가 보던가.
어, 앞에 오토바이다.
어, 앞에. 오, 얘도 싸울 의지가 있어.
아!
도도도도 실화야?
한 명인 줄 알았는데, <laughs> 두 명이네. 죽으니까, 오빠 죽으니까 아무것도 못하겠어요.
아, 그래?
아니 근데 밖에서 야방하면 좀 그렇지 않나?
그쵸? 튜브 괜찮던데?
오, 오, 뒤.
아니.
아 뭐야, 듀쿼드인데?
이런.
듀오라고 하지 않았나?
듀커드, 듀커드.
아 그래?
스쿼드. 우리 1점 됐는데. 아이, 뭐.
도무지 이해가 아니 내가 뭐 스쿼드 대회 이런 거면은 뭐 나갈 만해. 근데 본캐 킬내기를 나랑 하려고 했다는 것 자체가 약간
재밌잖아요.
벌칙 있냐고 물어보니까 어 벌칙 있었네? 이러더라고.
<laughs>
거기서 느꼈어.
와, 레전드.
<laughs> 끝났다고?
아, 0점 미친.